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. 어, 역사적으로 아주 중요한 신앙문서죠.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이십오 장 육 절입니다. 보내주신 자료를 보니까 교회의 머리가 누구인가, 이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다루고 있더라고요. 네, 특정 성경 해석에 기반해서 아주 확고한 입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 자료를 통해서 교회 리더십에 대한 이 독특한 관점, 그리고 그 역사적 배경까지 한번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. 핵심적인 내용이 뭔지 같이 한번 찾아보시죠. 자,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? 이 신앙고백서의 핵심 주장은 정말 명확합니다. 자료에 따르면 주 예수 그리스도 외에 교회의 다른 머리는 없다. 이 선언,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깊은 의미를 담고 있는 건가요?
네, 이건 뭐랄까 단순히 조직도상의 대표, 그런 의미가 전혀 아닙니다. 자료에서도 골로새서 일 장 십팔 절이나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 같은 구절들을 인용하는데요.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생명 그 자체, 또 능력과 은혜의 유일한 근원이시다. 이걸 강조하는 거죠. 음, 마치 몸이 머리에 딱 붙어서 생명을 유지하잖아요. 교회도 그리스도와 그렇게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. 전적으로 의존하는 관계인 거죠. 그분만이 교회를 다스리시고 또 생명을 공급하신다. 분리될 수가 없는 거예요.
아, 그만큼 절대적인 권위, 그리고 생명의 근원으로 그리스도를 강조하는 거군요. 그런데 바로 이어서 이 자료가 교황에 대해서는 아주 단호한 입장을 보여요. 어떤 의미에서도 교회의 머리일 수 없다. 이렇게 선언하는데요. 이렇게까지 명확하게 선을 긋는 이유 뭘까요?
네, 이 부분은 그 당시 카톨릭에서 그리스도를 보이지 않는 머리, 그리고 교황을 보이는 머리로 이렇게 구분해서 봤거든요. 바로 그 시각을 정면으로 반박하는 겁니다.
아, 그 논리군요. 보이는 머리, 보이지 않는 머리.
맞습니다. 이 신앙고백서의 관점에서 보면요. 교황에게 어떤 형태로든 머리라는 지위를 부여하는 것 그 자체가 그리스도의 고유한 그리고 절대적인 권한을 침해하는 행위다. 이렇게 간주하는 거죠.
그렇군요.
네, 그래서 자료는 교회의 정당성이 뭐 인간적인 계승, 예를 들어 교황과의 연결 이런 데 있는 게 아니고 오직 그리스도와의 직접적인 연합, 그러니까 말씀, 성례, 권징을 통해 나타나는 그 관계에 달려있다 이렇게 주장합니다.
아, 그러니까 교회의 본질, 정당성이 어디에 기초하느냐의 문제로 바로 연결되는 거네요. 와, 근데 여기서 이야기가 정말 흥미로운 지점으로 넘어가는데요. 자료를 보면 천육백사십칠 년 원문 신앙고백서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갔다고요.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을 근거로 교황을 적그리스도, 불법의 사람 이렇게까지 지칭했다고요. 이건 정말 어, 엄청 강력한 표현인데요.
맞습니다. 아주 강력하죠. 당시 종교개혁자들이나 웨스트민스터 총회 신학자들은요, 스스로를 그리스도의 대리자 칭하면서 막강한 권위를 주장했던 그 교황 제도, 그것이 성경에서 예언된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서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는 그 모습과 딱 일치한다고 해석을 한 겁니다.
아, 그리스도의 대리자라는 그 칭호 자체가 이미 신성 모독적이라고 본 거군요.
그렇죠. 그래서 그런 강한 표현을 사용하게 된 거죠.
그런데 이 강렬했던 표현에 변화가 있었다고요. 자료에서 언급하는데요.
네, 이게 또 아주 중요한 지점입니다. 천칠백팔십구 년에 미국 장로교회가 이 신앙고백서를 채택하면서요, 바로 이 적그리스도 관련된 표현을 삭제했습니다.
아, 삭제를 했군요. 왜죠?
그 배경을 자료는 당시 미국의 사회적 현실에서 찾고 있어요. 아시다시피 미국은 다양한 배경의 이민자들이 모여서 막 국가를 이루던 상황이었잖아요. 그러니까 가톨릭 신자들을 포함해서 공동체의 통합, 이걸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거죠.
음, 현실적인 이유가 있었네요.
네, 적그리스도라는 표현이 좀 불필요한 적대감을 만들고 사회 분열을 일으킬 수 있다, 이렇게 판단한 겁니다. 물론 교황이 교회의 머리가 될 수 없다는 그 핵심 주장은 그대로 유지했지만요. 표현의 수위를 약간 조절한 거죠.
아하, 그러니까 신학적인 선언이 현실적인 사회 통합이라는 가치와 만나면서 좀 조정된 사례군요. 이건 단순히 그냥 역사적 사실을 넘어서 어떤 원칙과 현실 사이의 긴장? 이걸 보여주는 대목 같아요.
정확합니다. 바로 그 긴장감이 핵심이에요. 그런데 더 흥미로운 건요. 오늘 저희가 보는 이 자료는 오늘날 이 삭제된 부분을 다시 원문대로 복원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다는 점입니다.
아, 그래요? 복원해야 한다.
네, 신앙고백서는 뭐 정치적 타협의 산물이 아니라 신학적 진리를 담은 문서다. 그러니까 종교개혁 신학의 일관성을 지키는 것이 더 이상 뭐 유효하지 않은 과거의 사회적 요인보다 우선되어야 한다. 이런 논리인 거죠.
신학적 순수성을 사회적 실용성보다 더 중요하게 보는 입장이군요.
그렇죠. 그런 입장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.
자, 오늘 이렇게 살펴본 내용을 한번 정리해보면요. 그리스도만이 교회의 유일한 머리라는 아주 확고한 선언이 있었고, 또 이를 바탕으로 교황 권위에 대한 단호한 거부, 그리고 적그리스도라는 그 강한 표현이 역사적 사회적 맥락 속에서 어떻게 변화했는지, 그리고 또다시 논쟁의 대상이 되는지 그 과정까지 쭉 따라가 봤습니다.
네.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지점은 단순히 과거의 신학 논쟁이 어땠다, 이걸 아는 것 이상인 것 같아요. 시대를 초월하는 어떤 신학적 입장을 지키려는 힘과 또 변화하는 사회 현실 속에서 그 입장을 어떻게 표현하고 적용할 것인가 하는 그 지속적인 긴장 관계, 이걸 아주 잘 보여주는 거죠.
이 자료는 명백히 그 신학적 입장을 견지하는 쪽에 손을 들어주고 있고요.
확실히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지점입니다. 그럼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. 특정 직함이나 어떤 역사적 인물에 대한 논쟁, 이걸 넘어서서요. 오직 한 분, 신적인 머리만이 존재한다는 이 근본적인 개념. 이것이 오늘날 우리 각자의 신앙 공동체 내부에서 권위와 리더십 구조를 어떻게 바라보고 또 이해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? 한 번쯤 곱씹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.